단장을 맡은 나강입니다. 이번 자주평화실천단은 저에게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. 올해는 광복 80주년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진정한 해방을 맞이했는진 의문이 듭니다. 우리 민중이 그토록 원하는 해방 세상은 이 땅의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이며 우리 한민족이 하나의 땅 아래 평화롭게 살아가는 세상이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지금 이 땅 인근에서는 우리의 평화를 위협하는 군사훈련이 벌여지고 있습니다. 한미일 군사훈련은 동중국해 인근에서 벌여지며 인도 태평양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. 미국은 한국을 미국의 반중 전초기지로 만들고자 하며 그 결과 중국과 불필요한 군사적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또 이러한 군사훈련을 일본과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일본에게 과거사 문제에 대한 사죄와 반성을 요구하지는 못할 망정 일본의 군사 대국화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. 이 땅에 사는 민중이 우선되지 못하고 오히려 민중을 위협에 빠뜨리는 모습은 진정한 해방 세상의 모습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. 저희 민대협 자주평화실천단 투쟁으로 이 땅의 전쟁위기 막아내고 4대 매국 세력 뿌리 뽑고 한미동맹 파기하여 이 땅의 진정한 해방 세상을 실현시키겠습니다. 구호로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반도의 평화를 위협하는 한미일 군사훈련 반대한다.
반대한다! 반대한다! 반대한다!
감사합니다.